하트시그널 사에서 의사 유지원과 변호사 이주미가 최종 커플이 유력한 증거들이 포착됐다. 제작진은 티저와 애니에서 유지원과 이주미의 최종 선택을 스포했다. 이주미가 최종 선택을 기다리는 장소가 낙산공원으로 밝혀졌다. 제작진이 공개한 스포 애니에 나오는 장소도 낙산공원이었다. 애니에 나오는 남자는 유지원과 머리 스타일이 똑같았다. 이걸 보면 이주미가 기다리는 낙산공원에 유지원이 도착한다는 것이다. 또한 애니에서 남녀가 손깍지를 끼는 장면이 나온다. 방송에서도 유지원과 이주미가 손깍지를 끼고 패널들이 언급했다. 유지원과 이주미는 방송에서 자주 미러링을 했다. 둘은 차 안에서 대화할 때 똑같이 팔짱을 끼고 앉아 대화했다. 이때 유지원은 이주미의 행동을 보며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첫 데이트할 때 유지원이 주먹을 하늘로 치켜드는 동작을 했다. 그러자 이주미도 똑같이 주먹을 하늘로 치켜드는 행동을 했다. 또 대화할 때 유지원은 의자를 빙글 돌아가게 했고 이주미도 의자가 돌아갔다. 인사할 때도 유지원은 손을 대각선으로 들어 인사했고 이주미도 똑같이 했다. 이주미가 여기서 먹을까? 라고 말하자 유지원도 똑같이 말했다. 유지원이 김말이도 하나라고 주문할 때 이주미도 똑같이 말했다. 이주미는 첫 데이트 때 유지원을 많이 챙겨주는 모습이었다. 이때가 유지원이 가장 편안해 보였던 장면이었다. 이후에도 유지원은 이주미가 옆에 있을 때 가장 편안해 보였다. 둘은 바닷가에 나란히 앉아 데이트하는 모습도 영상으로 공개됐다. 스포 애니에서 남자가 소용돌이로 떨어질 때 위로 향하고 있다. 제작진이 공개한 영상에서 유지원은 고개를 들고 있다. 애니에서 여자는 남자를 향해 아래로 내려가고 있었다. 공개된 영상에서도 주미는 아래를 바라보고 있었다. 또한 이주미의 방송 프로필 사진에는 단 한 번의 용기라고 적혀있다. 유지원의 쇼츠 영상에서도 단 한 번의 용기라는 글자를 볼 수 있다. 지원과 주미는 최근 회차에서 단둘이 데이트했다. 시청자들은 주지원 주미 플러스 지원 이 최종 커플이 되길 바라는 여론이 많다. 둘의 분량이 적다고 원성이 높아지고 있다. 최근 유지원과 이주미의 과거 사진이 많이 유출되어 제작진으로 의심받고 있다. 다른 여자 두 명이 진정성에 의심을 받자 이주미와 유지원을 밀고 있다는 루머다. 유지원이 달리기 하는 과거 사진들도 많이 유출됐다. 유지원은 의사로 근무 중인데 체력 단련을 위해 달리기를 많이 한다. 유지원의 달리기를 하는 사진들이 많이 공개되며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주미의 과거 사진도 많이 유출됐는데 본인이 아니면 입수할 수 없는 사진들이었다. 다른 여자들의 논란을 잠재우려는 제작진의 유출로 의심되고 있다. 한편 유지원이 김지영을 선택한다는 스포도 있다. 김지영이 최종 선택을 기다리는 장소가 용양봉 저정공원이라고 한다. 이곳에서 유지원이 최종 선택을 하러 달려가는 장소까지 칠 분 거리로 가깝다고 한다. 과연 누가 최종 커플이 될지 귀추가 주목된다.